독일 마을입니다. 가보셨습니까? 저 밑에가 묽은 마을이에요. 삼동면, 삼동면 안 계십니까? 저기 있잖아요. 독일 마을이 어떻게 해서 탄생하는지 아세요? 예. 왜 남해인데 독일 마을이라고 했을까요? 예전에 이제 우리가 있지 않습니까? 우리 어머니 어렵겠지만 제가 쉽게 재밌는 이야기 해드릴게요. 옛날 중국이란 나라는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나라를 다스립니다. 지금처럼 남해군, 남해군수, 하동군, 하동군수, 산청군, 산청군수 이런 사람들이 우리가 제안을 해서 우리, 우리식으로 정부에서 예산을 조금 받아서 우리 예산 가지고 막 이렇게 나라를 다스리면서 지방 분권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죠? 중국도 있잖아요. 사실은 오래전에 우리 진시황이라고 들어봤습니까? 그 진시황, 진시황제 이전에 중국은 다 그렇게 나라를 다스렸어요. 이 고을의 영주, 예, 내가 영주, 내 알아서 나 이렇게 이만큼. 그래서 뭐 제 나라, 노 나라, 뭐 중국의 나라가 엄청 많았어요. 아, 이렇게 해갖고. 근데 그렇게 나라를 다스리면 이제 좋은 점이 있대요. 속담하게 아, 정말 남에, 남에 맞는 정책을 펴서 그죠? 이렇게 알차게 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근데 진, 진시황이라는 사람이 중국 그 넓은 땅을 통일을 시켰어요. 통일을 시켜갖고 어떻게 했냐 하면 내가 강력한 힘을 발휘하기 위해서 중앙집권을 시작합니다. 중앙에서 있잖아요. 이제 사람을 보내요. 발령을 내서. 예전에 우리나라가 그랬거든요. 어떻게 했냐면 저기 경남도에서 남해 군수를 지명해서 보내고요. 서울에서 경남, 경상남도 도지사를 내려보내고 그런 식의 중앙집권을 하는 데 있지 않습니까? 중앙집권을 했어요. 근데 그 진시황이 이천 년 전의 사람이거든요. 진시황. 그, 사, 그 사람이 만든 제도를 가지고 중국, 한국, 뭐 일본 이런 데서 똑같은 정치를 이렇게 폈는데 있잖아요. 우리나라가 있잖아요. 옛날에 김영삼, 김영삼 대통령 아십니까? 그분이 딱 대통령이 되면서 아, 지방 분권을 하자고 이렇게 해서 이제 지자체에서 있잖아요. 군수를 뽑기 시작했어요. 우리나라 남해에서 처음 군수 어, 선거로 당선된 분이 누군지 아세요? 누구십니까? 아, 아시잖아요. 옛날 투표했었잖아요.
김두관.
예, 아, 어머니 머리 좋으시다. 김두관이 이제 우리나라 민선 일기 군수가 됐어요. 이게 처음 우리가 뭔가를 시작할 때는 어떻게 됩니까? 의기충천하죠. 어떻게 잘해볼까 이런데, 이거는 제가 이제 직접 안 들었고요. 어, 이제 전해 들었는데요. 이 김두관이라는 분이 군수가 됐는데 어떻게 하냐. 우리나라를 어떻게 잘 살아보게 할까 하다가 있잖아요. 공무원들에게 일본으로, 뭐 유럽으로, 중국으로 배낭여행을 보냈대요. 그리 가서 거기서 좋은 점을 좀 보고 와서 이제 우리 남해에 접목을 하자.
그런데 독일로 간 음, 배낭여행을 간 분이 있잖아. 돌아와서 독일에 갔더니 옛날에 육십, 칠십 년대 독일로 갔던 강부나 간호사들이 이제 나이가 많은데 고국에 돌아와서 살고 싶다고 한다고. 고국에 돌아와서 살고 싶어 한다고. 그걸 딱 보고서에 쓴 거예요. 근데 우리 저같이 무지하고 무식하면 어떻겠습니까? 아, 그런가 보다 이렇게 했겠죠. 근데 뭔가 그분도 뭔가 뭔가 필이 있는 분이었겠죠. 그걸 보고 아, 그분들을 우리 남해로 모시자. 그렇게 독일로 갑니다. 가서 그분들하고 막 설명을 하는 거죠. 우리 남해가 얼마나 좋은 곳인가 막. 그래서 그분들도 모시고 와요. 그리고 우리 남해를 다 둘러보면서 여러분들이 어디에 살고 싶냐고 그렇게 물었더니 이 묽은 마을 위에 있는 저 산등성이 저곳이 좋다고 했답니다. 근데 그때 우리 어릴 때 저기가 다 산논이에요, 산. 우리 천수답이라고 하잖아요. 위에 저수지도 없어. 그러니까 하늘에 비가 와야 농사를 짓는 거예요. 천수답이라고 하잖아요. 그런 논이었습니다. 근데 그 논을 있잖아요. 전부 예, 예, 택지 조성을 합니다. 어떻게 하냐? 딱 집터를 닦고 거기에 전기, 전기, 수도 시설 뭐, 뭐 모든 걸 다 갖춰놓고 집만 지을 수 있게 딱 해놓고 분양을 해서 탄생한 게 그분들이 와서 살게 됐어요. 그래서 독일 마을이라고. 독일 사람들이 살아서가 아니라 독일로 옛날에 우리나라가 가난할 때 독일로 돈 벌러 간 간호사나 강부들이 돌아와서 다시 살고 있는 마을. 근데 저 사람들 뭐 먹고 살까요? 쭉 독일에서 돈 벌고 온 거가 살까요? 이분들이 있잖아요. 독일에는 독일에 있는 영주권 있잖아요. 우리가 대한민국 국민이다, 독일 국민이다, 뭐 이런 그런 게 있잖아요. 우리 이런 그, 그, 그걸 포기하지 않고 영주권을 그대로 가지고 있으면서 어, 독일에서 연금을 받아요. 그 연금이 온대요. 그렇게 사는데 저기 집이 어떻습니까? 조금 색다르잖아요. 그죠? 좀 우리나라에서 흔하게 볼 수 없는 그런 집들이잖아요. 그리고 밑에 바다가 너무 멋있어요. 제가 그 멋있는 사진은 어, 구할 수가 없어서 저렇게 구했는데, 그러니까 관광객이 한번 왔다 하면 반하는 거예요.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우리나라가 이제, 이제 지방분권이 시작되니까 우리 남해군에서 독일 마을을 만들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관광객이 많이 와요. 이름이 나요. 이러니까 다른 지역에서 어떻게 하겠습니까? 야, 우리도 그런 마을을 만들자. 이래서 뭐 순천에 가면 한옥 마을이 있고 뭐 어디 가면 뭐 마을이 있고 이런 있잖아요. 주제가 있는 이름을 가진 마을을 만들기 시작한 시도가 우리 남해라는 거죠. 네.
이 중요합니다. 역사에서 있잖아요. 우리 남해 사람들이 하는 처음 시작한 게 엄청 많아요. 예. 근데 이 독일 마을도 마찬가지. 이게 우리가 우리 어머니들이 좀 멀쩡멀쩡 테마 마을이라고 하잖아요. 이야기가 있는 마을. 그런 마을을 만든 시초가 우리 남해고요. 여기가 시초입니다. 독일 마을이. 근데 지금 가면 정말 지금 우리나라, 우리 남해 관광객의 삼분의 이는 이 여기를 다 다녀갈 거예요. 가보셨습니까?
네, 가봤어요.
예, 그렇게 해서 탄생한 게 이곳이고, 지금은 아마 우리 예, 남해 관광 효자 상품, 상품이라 하긴 뭐하지만 아무튼 예, 제가 그래서 늘 안내를 할 때 이렇게 합니다.
영소, 영소 입구 가면 하계, 하계 마을이라고.
우리 남해 관광 일 번지 예, 삼동 동천 위 묽은 마을 이열 이쪽에 독일 마을과 또 그 다음 보여드릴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